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완전 폭포네. 정말 평화로지네. 물도 맑고. 야, 진짜. 야, 장어덮밥형은 어, 벌써 없어졌어. 야, 노인네 아주 그냥 어 죽기 살기로 건강해지겠다고 그냥 뛰어 올라갔구만. 먼저 막 가더니 여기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지금 주식 보고 있는 거야? 야, 대단하시구만. 어?
아, 씨발, 현대로 로템을 샀어야 되네. 오늘 좀 오르네.
이봐 이봐 주식 보고 있잖아. 벌써 지쳐가지고 물 타령하는 우리 장어덮밥 형님. 어, 물 없다고 내려간다고 한다. 어, 아, 왜 물 타령하는지 알겠다. 약수 터왔구만.
못 먹어. 컵이 없어서 못 먹는다고.
야, 빨간, 빨간 거는 따뜻한 물이야?
요즘엔 이거 두려박을 안 갔다 그러고.
야, 어디 약수물 맛 좀 봐볼까?
그래, 꽂으라고. 죽인다, 이거 봐봐. 불 나오는 거 봐, 이거.
야, 올라온 지 이십 분 만에 다시 내려가는구만. 어? 한 시간씩은 산을 타야지. 야, 그새 내려가는 거야.